자, 오늘 덴마크 일정은 시티 투어 버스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해외에 가서 시티 투어 버스를 타는데요. 여러 회사가 있어요. 다 Hop on Hop off라고 써져 있다고 해서 같은 회사가 아니고요. 여기는 지금 저희가 탄 거는 레드입니다. 레드. 레드가 다국적이어서 좀 가격도 적고요. 인증된 업체입니다. 그래서 레드 City Sightseeing 버스를 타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1번으로서 지금 저 보이는 게 코펜하겐 Central Station 중앙역입니다. 저희 호텔은 이 사스 건물 뒤에 있습니다. 사스 건물 뒤에. 자, 오늘 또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는 City Hall Square입니다.
시청 안에 들어가면 뭐 있다며?
근데 기념품 샵이니까. 자, 여기가 시청이고요. 오, 시청이 약간 좀 교회 건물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 자, 시청 주변에 버거킹, 오고, 하드락 카페, 스타벅스 아주 유명한 카페들이 많이 있네요. 근데 저 유리 건물에 간판을 저렇게 붙여놓으니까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laughs> 야, 참 신기하네. 자, 여기에 보니까 덴마크가 낙농 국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수에도 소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이 코뿔소 뭔지 아주 이렇게. 아유, 물은 정말 더럽네. 물은 더러운데. 아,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하고 물고기하고 뭐 싸우는 건가? 아, 소하고 물고기하고 싸우는 듯한. 그러네. 야. 아, 이 시청 앞에 지금, 자, 용과 싸우는 황소. 예. 아, 자, 이제 하드락 카페로 밥을 먹으러 갈 거고요. 저희는 지금 일단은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1시간 약 반 정도 전체적인 도시를 살펴보는 여행을 했고요. 시티버스에서 타면서 좋은 하이라이트 spot을 정해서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어디냐? 명동거리입니다. 사람들 보죠?
스트레거리 벌써 사람들 지나다니는 게 보입니다. 와, 물처럼 흘러 들어가네. 자, 좋습니다. 덴마크도 훌륭합니다. 다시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점심 식사는 하드락 카페에서 하겠습니다. 자, 남경씨 들어갔어. 립도 괜찮겠다. 자, 여기 하드락 카페인데 물건 파는 거는 별로 없고요. 여기는 주로 먹는 거 위주네요. 아, 하드락 카페답게 역시 공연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아우, 야.
어구, 의자가 너무 높아.
자, 하드락 카페 의상들. 아이고. 자, 역시 하드락 카페답습니다. 이 거리가 코펜하겐의 메인 스트리트, 코펜하겐의 명동인 스트뢰의 거리입니다. 코펜하겐 시청에서부터 니하운 거리까지 연결되어 있는 명동 거리. 자, 여기 가다 보면 일룸도 있고 로얄 코펜하겐 도자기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자, 딱 삼정거리 느껴지죠? 좋습니다. 아, 여기에서도 식사들을 많이 하네요. 항상 말하지만 외국에서는 스트리트에 이렇게 테이블을 내놓고 장사를 할 수 있게 해놓는데 아마 이게 다 거리세를 내겠죠. 그러니까 영업이 가능하지. 아, 안 그러면은 불법 도로 점유가 되기 때문에. Illusions museum 오면 Illusions인데. 아, 여기 네. 자, 명동거리라고는 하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뭐가 막 이뻐 보이진 않네요. Souvenir 과연 뭘 팔까요? I love CPH. 여기 어디 덴마크 국가대표 여긴가?
자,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좀 예뻐 보이네요. 이게 명동거리라고는 하는데, 좀 화려함도 없고, 삐까번쩍함도 없고, 좀 그러네요. 자, 여기 분수, 여기 광장이 있고, 어디가? 더 가야 돼? 1.4km야, 저기서부터. 여기가 광장이네요. 무슨 광장일까? 자, 잠깐만. 쪽 거리가 좀 더 지금 한 섹션을 지나왔더니요. 좀 더 낫네요. 정말 사람 많다. 꽁구리 필그림 노몰 가우프만. 아, CP 컴퍼니 여기 있네. 보스도 있네.
모스.
아우, 여기 온갖 전쟁 용품인가요? 미니어처라고 하나? 저거 뭐 피규어? 피규어들이 많이 있네. 아, 시나몬 커피. 이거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오면 시나몬?
시나몬 커피야?
Cinnamon and coffee라고 써져 있었어. 아마 커피에 시나몬 가루 끓여 먹을 수도 있고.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유니클로 있고, 레고. 자기 잘 쳐다봐. 이제 나올 수 있으니까.
레고가 붙어 있네요. 레고가 어떤 곳인지 한번, 덴마크에 레고 본사가 있는데, 최고의 직장이라고 합니다. 오, 대기하네. 이야. <laughs> 웨이팅을 해야 되네요. 역시 유명한 데는 웨이팅을 하는 데인가 봅니다. 아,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네. 와, 이거 레고로 다 만들어놨어. 오. 아, 데모 테이블. 진짜 레고로 못 만드는 게 없네요. 아, 진짜 애들이 좋아하겠다.
이런 거는 레고가 아닌 것 같아.
레고는 아니죠. 레고처럼 조립이 한 거니까.
이건 너무 크잖아.
아, 솔저. 와, 이 뭐 레고로 안 되는 게 없네. 아, 보면은 어른들도 엄청 많습니다. 레고꽃. 이야. 레고 미니어처. 레고 스파이더맨. 오, 진짜 엄청 크다. 아, 쏘리. 이야, 정말 복잡하다. 이 정도 만들려면 엄청나겠네.
이제 세트로 파는 게 있고.
아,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가지고. 아, 여기는 퀵 빌드입니다. 아, 이거는 레고 조각들 파는 곳이에요. 아, 이야. 와, 이야. 여기 봐보세요. 와, 레고시티. 와, 레고로 만들어 놓은 레고시티입니다. 아, 이야. 지금 여기 보면 애들이 이렇게 집어서 해볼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애들이. 자, 레고시티. 이야, 애들이 너무 좋아한다.
아, 레고 차대. 어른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까 우리 찍었던 데고. 아, 저기도 봐. 아, 진짜 정말 아기자기하게 해놨다. 자, 역시 날씨가 좋으니까 좋네요. 화창한 날씨에 저 다 왔네. 우리 만나기로 한데. 뉘하운 거리. 아, 여기도. 일룸 저기 있다. 거의 다 이제 온 것 같은데? 뉘하운 거리에. 일룸 저기 보고. 왼쪽에. 그 뒤가 로얄 코펜하겐이고. 일룸이 가구지? 조명인가? 줄리아 로버트? 아, 뭐 루이비통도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조금은 더. 근데 왜 일룸이 여기 있네. 일룸. 일룸 볼리 휴스. 일룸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룸인데, 아, 뭐, 어우, 뭐, 특이한 것들이 많이 있네요. 아, 소머리. 그건 얼마인데? 이거 3유로야. 아, 이걸 좀. 야, 역시 덴마크의 사치스러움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역시 좀 길거리의 품격이 다르네요. 아, 꽃들, 뭐 옷은 보지 말고 여기까지만. 일룸이었습니다.
왜 핀란드 무민이 덴마크에 있을까?
누구? 아, 여기 무민도 있네. 참. 아, 이 북유럽에는 캐릭터들을 공유하네요. 여기도 뭐 저기네. 무민이네.
우리나라도 있으니까 여기도 있겠지.
이거는 뭐에 쓰는 물건일까? 새를 이렇게 만들었어. <laughs> 아, 뭐, 이야, 저 디자인들 봐라. 아, 참 펭귄 이쁘게 만들어놨다. 이거는 얼마야? 을 구경하고 나왔고요. 옆에 이제 로얄 코펜하겐 도자기가 있어요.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가 니아온 거리인 것 같아.
아니야.
원래는 지금 로얄 코펜하겐 문 닫았다. 아, 저쪽으로. Through the courtyard. 여기를 통해서 들어오란 겁니다. 로얄 코펜하겐 여기 있네. 여기가 니아온인가? 여기가. 그런 것 같은데? 분수 있고.
어?
로얄 코펜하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이 계단으로. 아이고, 꽤나 올라가네. 엘리베이터가 없나 보다.
아니면 지금 공사 중.
자, 이렇게 올라가지 말라고. 야, 잘 차려진 식탁이네. 야, 이게 또 핀란드 거하고는 또 다르다. 자, 온갖 주방용품들이, 이야, 너무 이쁘게 차려졌다. 청색이 그래?
20만 원.
아, 컵 하나에 지금 20만 원이네, 이게.
이게 원엔이고 이런 거는 싸잖아.
아, 이야, 이렇게 세팅되어 있네요. 아, 이렇게 식사를 하면 얼마나 품위 있을까. 주방. 오라고 지금 문자 왔어. 자, 지금 스트로의 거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스트로에, 린드버그 뭐 이런. 이제 조금 한산해졌고요. 이 거리의 끝이 니하운 거리예요. 니하운 거리에 가서는 저희 보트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니하운 배 타러 가는데 광장입니다. 여기 광장이 예쁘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배 타러 갑니다. 자, 여기가
저런 거 없어야 되는데 사진 찍을 때.
아, 뉘하운 거리인데 정말 사람이, 아, 오픈 여기 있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시티타임. 레드인지 봐야 돼. 이야, 정말 사람 많습니다. 지금 보트 투어에 어우, 길이 엄청나게 서 있습니다. 머리 좀 치워주세요.
입에 맞아?
입에 맞아. 자, 여기가 보트 투어 장소인데요.
완전 오픈돼 있는.
이야, 정말 예쁩니다.